삼 구 인덕션 간택기입니다.
오 킬로그램짜리. 오케이.
경기도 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어린이집에 업소용 인덕션 삼 구 간택기가 납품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업소용 인덕션 대중화를 이끄는 이오인덕션입니다. 아이들이 머무는 공간일수록 주방의 안전위생 쾌적함이 최우선이죠. 가스 화염이 없어 주방 온도 상승과 매연을 최소화하여 교사조리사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해 납품이 되었어요. 화염, 가스 취급 리스크 제거하고 야간 잔불 위험 등 더 안전한 어린이집이 됩니다. 삼 구 인덕션 간택기는 소비 전력 삼백팔십 볼트 십 점 오 킬로와트 제품입니다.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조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시장으로 오시면 시연 가능합니다. 전시장은 김포와 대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이오인덕션을 검색하세요.